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한국식으로 90도 각도로 우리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왜 인사를 드리냐면은 이 비도 오고 이 무더운 이 날씨에 변함없이 매주 나오시는 여러 당원님들께 제가 멀리서나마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이런 인사를 잘 안 합니다. <laughs> 여하튼 우리 조원진 의원님이 떠나기 전에 꼭 한번 다시 올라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서 제가 그 명령을 어기면은 미국 가는 비행기를 못 탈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다름 아닌 제가 여러분들한테 출국 신고하러 왔습니다. 제가 어저께 국회의사당 휴전협정 65주년 기념식에 가서 축사를 하러 갔는데 제 앞에 여야 국회의원님들이 한 분은 더불어민주당, 한 분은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 앞에 나가서 축사를 하시는데 두 분 다 똑같이 지난 50년, 60년 전에 우리 대한민국은 아주 아주 못 살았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세계 10위권에 들어가는 경제대국이 됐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참 알기는 아는구나. 왜냐하면은 여러분, 그 못 살던 우리 대한민국을 역대 정권, 역대 우리 이승만 대통령 플러스 박정희 대통령, 그 후로 전두환 대통령을 이어져 오면서 이 국가를 아주 눈부시게 발전을 했는데, 물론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데 아직도 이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도 했어요. 작년에 촛불 집회하던 사람들, 대한민국의 전교조들, 대한민국의 민노총들, 전세버스 내서 평양 가서 데모 한번 해봐라.
여기서 민주화 찾지 말고 평양 가서 민주화를 찾아라라고 내가 감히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우리 주한미 대사 해리스 대사가 편지 보냈죠. 대한애국당 열심히 싸워주십시오. 우리 미국도 I want to say on the behalf of the Republican Party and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we will work together with you. We will support you. We will believe Republican value, personal responsibility, and freedom. Freedom. Remember, freedom is not free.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가장 강력한 마음을 가졌을 적에 이 나라는 진정코 평화를 아마 얻을 것입니다. 제가 떠나기 전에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들한테 부탁 말씀이 하나 있는데, 앞으로 길거리에서 우리 국군 장병 군인 유니폼을 입은 우리 국군 장병들 보면은 수고한다는 얘기 꼭 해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우리 군인들이 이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사기를 줘야 돼요. 그리고 오늘 주위에 여러 경찰관님들이 계시는데, 저도 사실 30년 전에 미국, 35년 전에 저도 미국서 전직 경찰관이었습니다. 여기 경찰관님들 보면은 수고한다고 꼭 인사해 주시고 질서 지켜주시고, 그리고 <laughs> 제가 우리 저 아까 사회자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미국에서 보면은 우리 미국에서는 이 국기를 땅에 안 놓습니다. 이 성스러운 국기, 우리 성조기 땅에다 안 놓거든요. 우리 저 조원진 의원님이 아이디어를 짜서 앞으로 다른 방법을 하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부디 여러분 각각 개인마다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 살고 있는 그 커뮤니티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그 다음에 May God bless Korea. May God bless Korea. 그리고 우리 조원진 의원님 단 한 분이시지만 아마 앞으로 많은 의원님들이 대한애국당에 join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조원진 의원님이 백 몇십 명 되는 그 의원님들은 못하는 것을 혼자 다 하고 계시니 조원진 의원님이 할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여러분들한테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부디 부디 서로 싸우지 마시고, 부디 서로 싸우지 마시고, 적은 저 강 건너에 있습니다. 우리끼리 싸울 일이 있더라도 상대편 적하고 싸운 다음에 그때 가서 싸워도 늦지 않으니 우리끼리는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부탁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